6월 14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지상기압계입니다. 남서 해상에 약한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고 정체전선은 오키나와 부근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지상기압계만 보면 평온한데 오후에는 왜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생길까요? 우리나라 5500m 상공에는 이례적으로 영하 12도 이하의 한랭한 공기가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함경북도 부근에는 영하 15도 이하의 한랭핵이 자리 잡고 있는데 오후에는 백령도 부근까지 내려와 중서부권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집니다. 따라서 오후부터 수도권과 충청, 전북 등 중서부권 지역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많겠습니다. 늦은 오후부터는 강원과 영남권에도 천둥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이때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을 전망입니다. 특히 영남 지역 중남부권에는 시간당 50mm 이상의 폭우성 소나기가 예상되기 때문에 상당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이 한랭핵은 15일에는 중부권 상공에 머물기 때문에 내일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릴 전망입니다. 일부 지역에는 우박이 오는 곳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반도 중상층 대기를 지배하는 한랭한 공기는 16일부터 우리나라를 빠져나갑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상층 한기로 낮 기온의 상승이 제약이 있었지만 16일부터는 기온이 많이 상승하여 30도 내외의 더운 여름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16일부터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중심권에 놓이기 때문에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중상층 대기의 한랭한 공기도 물러가기 때문에 17일부터는 대부분의 내륙지역 낮 기온이 30도를 넘어서서 더운 여름 날씨가 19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장마는 언제 시작될까요? 21일쯤 저기압이 북상하면서 전국에 비가 내립니다. 하지만 정체전선의 북상이 아닌 일시적인 저기압의 북상에 의해 비가 오는 것이기 때문에 장마의 영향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수치 예보를 보면 24일쯤 정체전선은 오키나와 부근에 그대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아마 7월은 되어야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